어썸볼티비 좋아요와 구독, 볼링상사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좋아하지 말고, 좋아하지 말고, 좋아, 좋아하지 말고. 다 봤어, 좋아하려고 그러는 거.
어썸볼은 재미없으면 안 누르셔도 돼요. 에휴, 볼링이나 치러 가자. 오늘 편집 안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대결은 이제 어썸 어, 볼에서 진행하고 있는 타임크러쉬.
음. 아, 아, 봤어요.
네, 타임크러쉬라고 뭐 보셔서 아실 거예요. 한 게임을 가장 누가 빨리 치는, 그러니까 누가 빨리 칠 수 있느냐.
스트라이크 의미가 아니에요?
스트라이크 점수 아무 상관없어요.
음.
무조건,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많이 칠수록 점수는 아마 줄어들겠죠. 네, 그래서 한 게임을 가장 빨리 치는 대결인데 지금 현재 김승민 프로가 삼 분 칠 초, 어, 제가 삼 분 팔 초, 네, 뭐 정두영 프로가 약간 삼 분 사십 몇 초, 그죠?
음. 아, 삼 분 칠 초. 어.
사십 몇 초, 약간 요렇게 하고 있어요. 김승민 프로가 삼 분 칠 초인데 일 년 동안 안 깨지면 이 사람이 이십만 원을 또 가져가요. 그리고 오늘 또 저는 또 상대를 해드릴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몇 분을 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도 저를 이기면 오만 원을 바로 쏴드려요.
음.
그러니까 오늘 이걸로 본인이 벌 수 있는 돈은 오십만 원짜리 백화점 상품권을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아.
이긴다면. 아니, 쉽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laughs> 됐어요.
아니, 괜찮아.
오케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볼 닦을 시간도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신기록 세우시겠는데.
안 돼! 오케이! 다행이다! 빨리!
저거 대기하는 시간도 진짜 엄청
자, 저 시간이야, 대부분 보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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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미쳤어.
공 나와! 공!
공이 안 나와, 공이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시작할 때보다 더 잘 치시는데?
안 찍고 있었어.
아, 진짜!
아, 공 두 개 굴려도 상관없는 거야?
없는 거지.
아, 꼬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몇 분, 몇 분?
안 보여, 안 보여.
몇 분?
이 분 이 초.
이 분.
어, 너무 빨리 끝나는데?
오케이!
야, 나이스!
마지막 프레임! 아니야! 구 프레임이야!
십 분 잘 봐야 돼.
야, 이거 스트라이크 아닌데! 어우, 좋았어.
거의 이게 도전자 수준으로. 그니까.
몇 분?
이 분 삼십, 이 분 십 초.
이 분 삼십 초! 만세! 끝!
시작할게요. 자, 자. 시작! 스트라이크! 바로, 바로, 바로! 그냥, 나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저 미치겠네, 진짜.
아, 세팅 안 돼!
안 맞춰도 돼! 다음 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달리기 느려! 너무 빨리 뛰어요, 빨리!
아, 이거, 이거 하드볼 전략 맞나요?
하드볼 잘못했나 보다. 아, 안 되겠네.
아, 이게 진짜 느려. 던지세요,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여기, 너무 다음, 다음, 다음! 바로 걸려, 바로, 바로!
자, 전략 변경!
연겨.
아이, 너무 느려!
아이고! 하드볼 맞나요?
남았어?
나왔어요, 나왔어!
아, 일 분 이십오 초!
아, 부장님! 빨리, 빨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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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 분 삼십 초!
그냥 이렇게 살짝 굴려놓으면 되겠다.
기다리는 시간이 더 길어.
아, 숨은 안 차시겠어요?
그냥 어차피 그냥 성공 안 해도 되니까 굴리면 굴.
어, 숨을 안 차는데 더 길어.
부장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자, 된 것 같아.
됐어, 됐어! 아!
아, 또 기다려야 돼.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십만 원 못 타.
이 분!
이 분 십 초 남았어. 아, 세상에 뛰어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아, 나온다. 아, 나 이거. 바로 굴려. 아니야, 사실.
나 졌다.
자, 기록이 좋으려면 내가 공을 꺼내줘야 돼.
아, 이거 하고 있어.
자, 이 분 사십 초!
아,
자, 아직 김유미 프로 기록이랑 이십 초 차이야. 여기서 스트라이크 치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이십만 원 없어, 없어.
혜연 응원해야지.
파이팅! 못해요, 망했어.
자, 삼 분!
빨리! 빨리, 빨리! 아이, 끝났어, 끝났어. 부산에 뛰는 거 약간 금팔원숭이 스타일. 그러니까.
자, 좋았어. 이거 치면 미스하면 돼!
아! 불쌍해, 아직 이 분이야, 이 분!
자, 세팅, 세팅, 세팅!
미치겠네. 됐어, 됐어.
자, 갑니다, 갑니다!
그렇지.
누르세요! 삼 분 삼십육 초!
왜 안 걷어?
제가 오늘 질 뻔했지만, 뭐, 너무, 너무 재밌는 경기였고, 예, 제가 처음으로 리드를 잃고 시작을 해갖고 너무 긴장이 많이 했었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길 수 있습니까?
아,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세 번째, 세 번째 게스트분께서 똑같은 말을 항상 잊지 않는 말, 다음에 치면 이길 수 있다.
<laughs>
네, 언제든 뭐 다음에 결과가 어떻게 됐든 한 번 더 붙을 수 있다면은 그때는 조금 더 칼을 갈고 좀 더 스톰볼을 준비하셔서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끝까지 제가 스톰 사랑인데 뭐 구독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다면.
한번 그 타임 크러쉬는 우리 한번 구독자분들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같이 해서 얼마나 빨리 끝날 수 있는지, 김현범 프로 이 분 사십오 초로 깰 수 있는지 한번 제가 한다면 영상 올려주시면 제가 푸짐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푸짐한 상품 볼링 상사에서 일단 낸다고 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어, 원래는 나중에 시작하려고 했는데 조금 김영남 프로 때문에 불이 지펴졌습니다.
<laughs>
지금 이거를 시청하시는, 어, 구독자분들 중에 난 이 분 사십 초보다 더 빨리 칠 수 있다 의 영상을 제작을 하셔서 혹시 저희 커뮤니티에 손님들이 올릴 수 있나요? 그죠? 예. 자, 인스타그램에 우리 저기 감독님 인스타그램이 나오니까 그쪽으로 어, 본인이 성공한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김용남 프로의 푸짐한 어떠한 상품일지 모르죠. 뭐 푸짐하게 생긴 뭐 다른 인형일 수도 있고, 예, 작지만 푸짐하게 생긴 볼일 수도 있고, 뭐 그거는 김용남 프로의 이제 능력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렇죠. <laughs>
다음엔 제가 볼링 상사로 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볼링 상사에서 주최하는 게임 한번 하시죠.
저희, 예, 예, 그렇죠. 저희 채널이니까 볼링 상사 구독, 좋아요인데 오늘 내기를 했죠. 원본, 원본, 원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이티브 한번 보여주시고, 예, 예. 네.
감성이 없어서
아, 괜찮아요. 네이티브. 네, 네이티브 한번 보여주세요. 원조, 원조.
귀여운 척을 잔뜩 해야 돼요.
네, 네. 네. 한 오 분, 오 분 내로 끝낸다.
어썸볼티비 좋아요와 구독, 네, 제 채널인 해볼랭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이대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친구, 친구 긴장하지 마, 친구.
이게 시합보다 더 긴장되네, 이거.
<laughs> 친구 긴장하지 마. 귀여워야 돼, 알았죠? 자, 이거 엔지, 엔지 있죠? 엔지 있죠? 예.
어썸볼티비 좋아요와 구독, 볼링상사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You should go back home, go back home, go back home, go. That's where you belong.